안녕하세요. 손이 편한 골프의 최혜영입니다. 골프 코스의 난이도를 더하기 위해서 벙커, 해저드, 오비 지역 등을 만드는데요. 산악 지형의 골프 코스에서는 그 지형 자체가 바로 난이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바로 공이 놓여있는 라이 때문인데요. 우리가 보통 연습장에서 볼을 칠 때는 평지에서 볼을 치면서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평지와 다른 그 라이에 공이 놓여 있을 때 몸을 써서 스윙을 바꾸지 않아도 볼을 멀리 똑바로 보낼 수 있는 아주 쉽고도 간편한 과학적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완벽한 골퍼가 되고 싶다면 손을 주목하라. 그립을 잡은 두 손에는 골프의 모든 비밀이 숨어있다. 손이 편해지면 골프가 편해진다. 경사진 코스 완전 정복하기. 다운힐 라이에서 슬라이스 샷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 그 이유는 바로 클럽의 로프트. 경사진 곳에서 평지처럼 스트레이트 샷을 구사하는 비법. Today 레슨. 다운힐 클럽페이스를 목표 방향의 왼쪽으로.
도민정 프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님.
도민정 프로는 주로 그 연습할 때 한국에서는 연습을 주로 어디서 많이 해요?
네. 주로 연습장에서 샷 위주로 연습 많이 하고 있어요.
연습장 주로 뭐 매트?
네.
연습장에 있는 주로.
네, 그냥 보통 실외 연습장 이렇게. 네.
네. 우리나라는 보통 이렇게 그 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연습장은 별로 없는 것 같죠?
네, 아무래도 외국보다는 조금 부족하죠.
해외 그 전지훈련 같은 것도 가끔 갈 텐데, 그러면 잔디에서 연습할 기회는 많이 있나요?
네. 네, 아무래도 외국에 나가면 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있죠.
그러면 그 잔디에서 연습할 때 그 편편한 지형이 아니고 좀 그 up and down이 있는 데서 연습할 수도 있게 되나요?
네, 그런 데를 뭐 일부러 찾아서 하면 하긴 하는데 굳이 이렇게 막 많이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코스에 나가야만 up and down이 있는 데서 연습을 하게 되죠.
네. 네.
그래서 그 오늘은요, up and down이 있는 그런 코스에 우리가 나와서 한번 그 중에서 이제 downhill lie, 여러분들이 이제 downhill lie를 만나게 되면 조금 그 공이 좀 안 뜨기도 하고 공을 잘 그 아주 solid하게 contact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어려워들 하는데요.
네. 네. 네.
오늘은 도미정 프로와 함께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라인은 발이, 그러니까 오른발이 높고 왼발이 낮은, 즉 downhill lie라고 하는 이러한 지형에 서 있는데요.
네.
그러면 도미정 프로가 한번 그 downhill lie에서 어떤 방식으로 해서 스윙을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좀 자세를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한번 볼을 쳐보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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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약간 공은 오른발 쪽에 두고요.
네.
체중은 왼쪽에 두고
네.
그냥 치는데. <laughs>
공을 오른발 쪽에 놓고 체중을 좀 왼쪽에다 놓고 그리고 네.
네. 체중은 약간 왼쪽으로. 네. 그리고 클럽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따로 선택하진 않고 그냥 그 거리에 맞춰서 저는 치는 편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downhill lie에서 조금 그 클럽이 공을 치면서 contact할 때 그 각이 좀 작아지기 때문에 클럽을 뭐 한 클럽 더 잡아서 각을 좀 잡아서 각을 좀 크게 해주는 클럽으로 좀, 그러니까 클럽이 그 좀 짧은 클럽을 잡아서 좀 더, 네.
공, 네. 강하게. 예. 예, 덜, 예. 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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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들 하시는데 저는 그냥 똑같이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스윙을 할 때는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요?
스윙은 그냥 똑같이 체중만 왼쪽에 두고 똑같은 스윙으로 해주는데, 예.
네. 일반 스윙으로. 네. 그러면 한번 지금 도미정 프로가 그 세우는 자세 방식대로 그리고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샷은 아주 solid하게 잘 됐는데 공이 약간 조금 슬라이스기, 그러니까 약간 좀 fade가 나긴 했는데요.
네. 네.
공을 실제로 이제 오른발에 놓다 보면 살짝 그 채가 조금 열리면서 맞게 되죠.
네. 음,
실제로 이제 공은 오른발에 놓으면 공은 타겟의 오른쪽에 가게 됩니다.
그렇죠.
왼발 쪽에 놓으면, 왼발 쪽에 가까이 놓으면 타겟의 왼쪽으로 가게 되죠.
네.
이러한 지형에서 특히 이제 주의할 점은요.
공에 놓여있는 lie가 이렇게 오른발이 왼발보다 이렇게 높게 되어 있는 이러한 lie에서는 발이 높은 쪽에 공을 위치하다 보니까 오른발 쪽에 공이 위치하게 되죠. 발이 높은 쪽에 클럽이 떨어지기 때문에 클럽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발이 높은 쪽에 클럽이 지면에 닿기 때문에 공을 발이 높게 놓게 되니까 오른발 쪽에 공을 놓게 되면, 오른발 쪽에 공이 놓여지게 되면은 클럽이 스퀘어가 되기 전에, 즉 클럽이 살짝 열린 상태에서 공이 맞게 돼서 공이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공이 오른쪽으로, 목표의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뒤에서 공을 목표와 이렇게 그 목표 라인을 그을 때, 목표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공이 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몸을 목표의 왼쪽에 목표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공 앞 가서 다가가서 쓸 때 몸을 타겟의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몸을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세우게 되다 보면, 왼쪽 방향으로 몸을 세우면 오른쪽으로 공이 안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타겟의 몸 자체를 그 왼쪽으로 세우게 되다 보면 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그 상체가 먼저 나가는, 즉 over the top의 스윙 플레인을 갖게 되면서 슬라이스 형의 스윙을 하게 되면서 실제로 공이 왼쪽으로 시작하면서 오른쪽으로 커브가 생기는 슬라이스 샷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타겟의 오른쪽 방향 공이 가기 때문에 왼쪽으로 몸을 세우는 것은 금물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가장 주의할 점이 그 공이 나가야 되는 목표 방향에 목표와 공가 있는 그 선에 몸을 평행하게 가서 서야지만 올바른 스윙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주로 평지에서 스윙을 하는 것과 똑같은 스윙을 해도 공이 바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공이 오른발 쪽에 있으면 당연히 클럽이 내려오면서 채가 열리면서 맞게 되는데, 이때 클럽의 로프트, 즉 클럽의 로프트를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언이 지금 6번 아이언인데요. 6번 아이언이 가진 이 클럽의 로프트가 지금 이러한 지형 때문에 원래 이 클럽이 가지고 있는 로프트는 제가 이렇게 그 평면이라고 생각하는 면에다가 클럽을 이렇게 놓아 보면은 클럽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로프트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정도의 각으로 공이 처음에 날아가게 되는데요. 지금 지형이 이렇게 그 내리막이다 보니까 로프트가 이렇게 조금 좁게 되어서 공이 처음부터 이렇게 원래 가진 로프트보다 조금 낮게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 클럽의 로프트를 이렇게 공이 처음부터 낮게 가게 되는데 클럽의 로프트를 조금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클럽의 로프트를 이렇게 열어주면 공이 평지에 있을 때와 똑같이 공이 뜨면서도 공은 왼쪽으로 좀 가게 됩니다. 로프트를 조금 처음 상태보다 이렇게 낮아져 있는 상태를 열어주게 되면 공은 자동적으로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클럽의 로프트를 조금 열어주는 상태, 그러니까 지금 원래 6번이 가진 로프트보다는 그 각보다는 지금 다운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로프트가 죽어져 있는데 이 상태를 조금 각을 열어주면 공도 좀 잘 뜨게 되고 그 다음에 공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클럽의 로프트를 좀 열어주면서 클럽의 끝에 위치, 즉 클럽 그 butt end라 그러죠. 이 클럽의 끝이 원래 상황에서는 이 정도 있었는데 약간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클럽의 끝을 옮겨주면서 로프트가 살게 되면 공은 오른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러한 클럽의 원리에 의해서 몸의 방향은 타겟과 평행하게 쓰지만 공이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로프트를 열어주면서 공도 뜨게 되고 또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만드는 원리에 의해서 클럽의 로프트를 열고 이러한 상태에서 그립을 쥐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공은 절대로 오른쪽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도민정 프로도요, 한번 지금 제가 그 자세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번 그렇게 해서 공을 쳐보겠습니다.
그럼 그립 끝이 약간 오른쪽 이 골반 쪽에 가 있으면 되는 건가요?
그래서 네, 그렇죠. 클럽에 따라서 조금 그
네.
좀 클럽이 긴 클럽, 즉 뭐 5번이라든지 4번이라든지 긴 클럽은 원래 이제 공을 조금 왼쪽 편에 놓기 때문에 왼쪽 편에 놓다 보면은 클럽의 끝이 가운데서 약간 왼쪽으로 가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경사가 다운힐 라이 경사에서는 조금 공이 오른발 쪽으로 가다 보니까 클럽의 끝이 몸의 가운데 정도 오는데 가운데서 조금 오른쪽으로 놓게 되면은 로프트가 조금 열리면서 공도 오른쪽으로 가지 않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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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타겟하고 공하고 있는 그 목표 라인에 몸을 평행하게 일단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네.
평행하게 일단 세우고요.
네.
그 다음에 평행하게 세운 다음에 공의 위치가 발이 높은 쪽, 즉 오른발 쪽에 있다 보니까 오른발 쪽에 있게 되고 클럽의 끝을 이렇게 손을 그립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채를 열게 되면 클럽을 이제 로프트를 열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지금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은 이렇게 닫혀지게 되니까 클럽을 쥐기 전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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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고
손으로 잠깐 손 풀고요. 클럽을 두 손을 그립을 하기 전에 이렇게 로프트를 열고 그 다음에 그립을 한 상태로 해서
체중은 똑같이 왼쪽에 두고요.
체중은 이제 또 다른 문제인데요.
네.
일단은 먼저 클럽의 로프트를 열고 한번 스윙을 해보면 공이 바르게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오히려 공이 좀 왼쪽으로 가죠.
왼,
네.
네.
이번에는 이제 클럽의 로프트를 좀 많이 열었기 때문에
네.
오히려 공이 오른쪽으로 가기는커녕 약간 왼쪽으로 가는 편이었습니다.
왼쪽으로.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다운힐 lie에서 몸을 타겟 라인에 왼쪽 방향으로 세우게 되면 슬라이스 볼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타겟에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네.
오른쪽으로 안 가기 위해서 몸을 왼쪽으로 세우지만 그래서 몸을 타겟 방향의 왼쪽으로 세우는 건 굉장히 위험한 샷을 하게 되니까 그렇지 않고도 클럽을 이용해서 충분히 공을 바르게 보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네. 네.
목표 방향에 에임을 한다. 어깨선은 타겟과 평행하게 하고 기울기는 왼쪽이 기울어진 상태로 만든다. 오른쪽 방향으로 양무릎을 이동한다. 클럽의 끝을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시킨 후 그립을 잡는다. 평지와 같은 방법으로 스윙을 한다.
볼이 목표 방향을 향해서 가지 않는다 해서 목표의 왼쪽으로 또는 오른쪽 방향으로 몸을 비틀어 세워서 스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스윙인지 알고 계십니까? 그린 주변의 벙커샷이나 또는 공을 급히 높이 띄워야 되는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경우에서는 몸을 공이 나가야 되는 타겟선, 즉 목표 라인에 평행하게 세워야 된다는 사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손이 편한 골프의 최혜영이었습니다.
다운힐 라이에서 공이 목표의 오른쪽으로 가게 될 때의 해결책은 1번 에임을 왼쪽으로 한다. 2번 클럽 페이스를 목표의 왼쪽으로 닫히게 한다. 3번 에임을 오른쪽으로 한다. 4번 어깨를 목표 방향의 왼쪽으로 한다. 정답자에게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www.jgolfi.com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신개념 골프 문화의 선도주자 골프존, 미래를 앞서가는 종합미디어그룹 시공사와 함께합니다.